예.
농민단체들이 이렇게 반대하고 우려하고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일단은 지금 대규모 토건 사업으로 저희는 보고 있고요.
예.
근데 이게 농업 정책이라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향후에 농업 기업이 농업에 진출할 수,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우려를 하고 있고요.
예.
이제 오 년 있다가 오십 명씩 청년농을 배출하겠다라고 얘기를 정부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문제는 그 사람들이 사회에 진출할 때 스마트팜을 또 만들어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 돈은 또 어쩔 수 없이 그건 지자체가 지원해줘야 가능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도리어 청년들에게 오 년 동안 교육을 시켜서 나오, 나온까지는 조-, 그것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처음부터 그 스마트팜 교육을 받은 사람은 지역에, 지역에서 뿌리를 받고 농사를 지으려면 또다시 빚을 내거나 아니면 정부 돈, 뭐 지자체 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 돈이 얼마나 투여가 될지 지금 현재 예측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밑빠진 독처럼 지역 예산만 투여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지금 굉장히 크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이 칠백억이라는 돈이 이제 전남이 스마트팜 혁신밸리 사업에 쓰려고 하는 돈인데요. 칠백억이라는 돈이 실제 전체 농민들을 위해서 사용이 된다라면 그러면 충분히 사고도 남는 예산일 텐데 왜 전체를 위한 그런, 그런 사업보다는 몇몇 사람에게만 혜택이 되는 이런 것에 좀, 어, 예산을 쓰려고 하는지 좀 의문스럽고 이런 것을 바꿔나가기 위해서 근본적인 좀, 어, 대응을 좀 해야 된다.
예.
지금 저는 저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
특히나 실증단지 아까 얘기, 자꾸 얘기하지만 이 실증단지를 통해서 기업이 농업 진출을 시도할 수 있다 판단해서 요것에 대한 감시하는 역할, 어, 요것을 반드시 좀 진행할 생각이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계속 꾸준하게, 어, 당장이라도 취소하고 아니면 사업 진행 과정에서 농민들과 의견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 향후에 어떤, 어, 어, 어느 정도 수준의 예산이 투여가 될지 모를 정도로 좀 막연해진다라면 반드시 좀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계속 전남도에 좀 제기를 할 생각입니다.